뉴욕 촌놈 월터의 뉴스. 자, 다음 뉴스 가보겠습니다. 자, 백신 회의론자 백기 들었음. 홍역 백신 맞아요. 백신 회의론자가 홍역 백신 맞으래. 자, 지금 홍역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에서 지금 홍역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텍사스 웨스트 지역에서 백신 미접종 학령기 아동이 홍역으로 사망했어요. 지금 2025년 4월 14일 기준 텍사스주 541건, 전체 76% 홍역 사례가 보고되고 있고, 이유는 백신 접종률이 당연히 낮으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특히 밀접하고 백신 접종률이 낮은 메노나이트 공동체, 텍사스주 지역보건당국은 백신 접종소를 설치하고 접종을 권장하고 있다. 미국 보건복지부는 텍사스에 2,000회분의 백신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메노나이트 공동체, 이게 뭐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알아봤습니다. 메노나이트 공동체란 무엇인가? 메노나이트 공동체는 16세기 종교개혁 시대에 시작된 1600년대부터 시작된 아나베프티스트 교파라고 합니다. 이게 성인 세례를 실천하며 유아 세례를 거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평화주의의 비폭력을 강조하고 성경, 특히 신약 성경의 가르침을, 그러니까 신약, 그러니까 구약 신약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시대 때 그 가르침을 중요시한다고 합니다. 단순한 삶과 건수함을 추구하고 공동체 중심의 삶을 강조합니다. 보수적 그룹은 현대기술 사용을 제한하지만 진보적인 그룹도 또 따로 있네요. 그리고 이제 공식적으로 백신을 반대하지는 않는데요. 그렇지만 이제 신앙 고백에는 야, 백신은 나쁜 거야 이런 건 없지만 보시다시피 보수적인 그룹과 진보적인 그룹이 따로 있는 거예요. 특히 보수적 메노나이트, Old Colony 메노나이트들은 백신 접종률이 낮은 편이래요. 이래서 이 텍사스 게인즈 카운티의 메노나이트 공동체에서는 홍역 확산이 된 것이 낮은 백신 접종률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2015년 이후 첫 사망자가 발생한 거예요. 2025년 2월 28일 일단 146건의 홍역 사례가 있었고, 이게 아닌데? 그런데 이게 지금 보면은 백신 레이트가 있는데 이 파란 부분이 지금 백신을 96% 이상이 안 맞은대요. 그쵸? 그러면 보면 81%가 되는 데가 이런 콜로라도 쪽이잖아. 그죠? 84%면 펜실베니아, 캔사스, 아이다호. 그러면 여기서 이해가 안 가잖아. 96%면 여기 텍사스인데? 그죠? 뉴욕, 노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유타, 와이오밍. 그죠? 이상하잖아. 96%. 이게 2013년도에서 2024년이래요.
그러니까 보면 이게 이렇게 잘 돼 있다가 케이스가 쭉 줄잖아, 이렇게. 그죠? 여기까지. 제가 알기로는 이때 이제 홍역 사례가 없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근데 이거 자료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잠깐 패스. 아무튼 잠깐만, 이거 자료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왜 이게 나왔지? 오, 케이스가 2019년 저 때는 아무튼 잠깐만요. 저거는 제가 자료 잘못 가져온 것 같다. 아무튼 네, 이렇게 텍사스에서 146건이나 나오고, 그리고 아동이 사망하는 사건이 생겼잖아. 근데 이번에 그 뭐지? 그 보건 장관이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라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시냐면 백신 회의론자, 즉 백신을 믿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홍역의 근본이 뭐냐라고 자, 야, 잠깐만요. 아, 뭐해. 고양이가 심심한가 봐요. 자, 이제 케네디 주니어가 이제 백신 회의론자인데, 이번에 3월달 팍스뉴스에서 텍사스 서부 홍역 유행은 신선한 식품 접근이 어려운 식품 사막과 관련이 있다면서 비타민 A 보충제를 대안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1963년 홍역 백신 개발 이전에도 치사율이 낮았으며 건강한 사람에게는 위험하지 않았다라는 헛소리를 좀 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분은 1990년대 앤드루 웨이크필드의 철회된 연구를 근거로 백신, 홍역, 유행성 이하선염, 풍진 혼합 백신이 자폐증을 유발한다는 주장을 반복해왔다. 그러면서 2024년 11월 트럼프 대통령이 보건장관 지명 당시에도 자폐증 증가 원인을 규명하는 걸로 MMR 이 백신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연 면역이 백신보다 이제 우월하다면서 이제 얘기하신 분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과학계와 이제 전문가들은 홍역 환자 1000명 중에 10에서 3명은 사망하며 합병증으로 실명, 청각장애, 뇌염이 발생할 수 있고, 이제 텍사스 주에서 지금 3명이 사망했다고 하네요. 모두 백신 접종자였다고 합니다. 백신 자폐증 연관성 부정을 했고요. 2004년 미국 의학 연구소에서는 백신과 자폐증은 무관이라는 결론을 내렸고, 2015년 40편 이상의 연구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도출되었다. 전 백신 책임자 피터 마크스 박사는 케네디의 주장이 불필요한 죽음을 초래한다고 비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타민 A 대체 요법의 한계가 이제 있는데, 텍사스 병원에서 홍역 환아들 검사 결과 비타민 A 과다 복용으로 간 손상이 발견한 사례가 확인되었다면서 비타민 A 보충이 홍역 합병증을 줄일 수 있지만 예방을 대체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나중에 이분이 나와서 홍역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전파되니까 나중에는 뉴스에서 나와서 이제 자기 입으로는 자기가 틀렸다고 말 못하니까 다른 말을 하세요. 홍역 그거 주사 맞아도, 아니 그러니까 백신 맞으면은 더 좋습니다 라면서, 그래서 사람들에게 백신을 권고합니다. 죄송합니다. 백신을 권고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보고 백신 맞으라고. 그래서 이 정치적 배경과 이걸 보면 모르겠어요. 일단은 보시면은 케네디 장관이 CDC 직원 2,400명, NIH 직원 1,200명을 포함해 거의 10,000명 인력을 감축하고 전염병 대응 역량을 저하시켰고 홍역 발병 3주가 지나서야 백신 공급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참 그쵸? 이게 아무튼 이래서 미국의 백신 1차 접종률은 92%로 집단 면역 달성이 필요한 게 95%래요. 근데 지금 이제 3%가 좀 저거하죠. 그래서 이제 케네디 장관이 자꾸 백신 비판하는, 그러니까 회의론자가 공중보건장인데 이게 좀 그러니까 아야키인가? 그 사람 보고 보건장으로 있어라 이거잖아. 민간요법을 믿는 사람한테 보건의장을 맡긴 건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잖아요. 민간요법으로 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아니 그래요. 조상님들의 이런 그런 게 있긴 있겠죠. 그쵸? 조상님들의 그런 지혜가 있겠지. 그쵸? 근데 아니 그렇다고 그분을 보건의장으로 세우는 거는 조금, 아무튼 일단 그래서 백신은 언제 맞는 게 제일 좋으냐? 1차는 생후 12월에서 15개월. 이거는 애 낳고 나면은 그 소아과 선생님께서 다 말씀해 주십니다. 2차는 4에서 6세. 이제 학교 가기 전에 무조건 맞으라고 해요. 이제 효과는 1차 때 93%, 2차 때 97%. 그래서 무조건 두 번 맞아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접종자 중 약 3%만이 홍역 바이러스에 노출 시 감염될 수 있다고 하고, 걸리더라도 접종 받으신 분들은 증상이 경미하고 전파 가능성도 낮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서서히 감소할 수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의 보호 효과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뉴욕 촌놈 월터의 뉴스. 뉴욕 촌놈 월터의 뉴스.